즐거운 저녁 식사! 어, 일 열심히 하고 받은 전복들 동태탕을 하나를 좀 준비를 했어요.
오, 네네네. 말이 안 되는 맛이에요. 다 잊었니? 말없이 다 잊었니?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사실 생각도 못했어요. 이런 느낌일 거라고는. 제 여기 안에는 그런 것들 다 남아있을 것 같아요. 시원섭섭해요. 시원섭섭. 즐거운 저녁 식사! 네, 이제 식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요리를 지금 준비한 게 아까 우리 일 열심히 하고 받은 전복들, 지금 얘는 제가 회치려고 지금 손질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회로 먹을 거고, 또 전복은 뭐겠습니까?
구이, 구이.
그렇죠. 그래서 아, 침이 고이네. 제가 회원님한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제가 지금 어, 밀키트 같은 거 동태탕을 하나를 좀 준비를 했어요.
오, 네네네.
그래서 거기서 물 드릴 테니까 물 넣고 동태탕을 좀 같이 끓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전복 집에 좀 있다고 그러셨잖아요.
네.
전복 손질하는 거 진짜 간단하거든요.
네.
이제 이거 솔 같은 걸로 이렇게 깔끔하게 네, 해주시고, 그다음에 얘를 탈각을 해야 되는데 이 좀 저한테 숟가락이 없네.
아, 네네. 다른 숟가, 숟가락이라.
그냥 이렇게 할게요.
오.
그리고 이, 이쪽이 이빨이에요, 이빨. 이빨. 얘도 먹이 활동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요거는 그냥 등지 이렇게 쳐서 분리를 시킬게요.
아.
나중에 이빨만 두 개만 쏙 빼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건 지금 먹어도 돼요.
아.
엄청 드셔보세요.
오, 진짜요?
어, 이거 아까 손질한 거라서 우우우 해봐요. 아, 내가 여가수를. <laughs>
음! 아유, 진짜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
그래갖고 밥 드시고 이거 드시면은 아주 보양도 잘 되시고 살도 아주 그냥 쭉쭉 찌시는 분들 많아요.
<laughs>
은근히 고칼로리인 점.
이게 고칼로리였구나.
버터를 그럼 먼저 한번 올려볼까요? 제가 이거를 손질을 할 동안에 아까 우리 회로 하는 거는 좀 큰 녀석들, 그리고 이제 어, 구이는 조금 작은 녀석들.
네. 아.
이거는 뭐 너무 간단하죠. 그래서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걸 칼이 하나밖에 없지만 이렇게 좀 듬뿍듬뿍.
우와.
왜냐면은 이게 수분이 빠져버리면은 얘가 푸석푸석해져요, 살이. 그래서 이제 기름으로 아예 그냥 코팅을 해버릴게요, 그냥. 그래서 저는 버터 없으면 참기름 같은 것도 넣어서 듬뿍 넣어서요.
<gasps> 엄청 고소하겠다.
어, 참기름 괜찮죠.
음.
그래서 이 막간을 이용해서 저는 회는 일단 백 점 만점에, 회는 <laughs> 이분 이것만 보. 회는 백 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저 완전 백 점이요.
백 점?
네.
오,
아, 통으로 먹어서 더 백 점이었어요.
그죠?
<laughs> 아, 왜 그런 느낌 있잖아요.
어.
김밥도 가끔은 썰어놓은 거 말고 그냥 통으로 먹고 싶은 그런 날 약간 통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거를 한번 팬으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한번, 네, 한번 거꾸로 한번 섞어 주시겠어요?
네. 이거요?
한번 한 다음에 버터를 다시 올려주세요. 어이.
이거 맞나요?
네, 한번 해주시고 겉에만 살짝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버터를 다시. 팔각이 벌써 되잖아요.
아, 아.
지금 이미 그러면은 노래 부르는 가수 활동도 하고 계시고 또 유튜브도 하고 계시고 또 딴 거 해보고 싶은 거나 뭐 실제 뭐 기획을 하고 계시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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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은 저도 이제 신인이다 보니까, 음, 뭐랄, 뭐랄까.
음,
음악을 뭔가 좀 탄탄하게 만들어가는 과정이 더 필요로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뭔가 다른 활동이나 다른 작품을 생각할 아직의 여유나 시간이 아닌 듯해서 막 배울 수 있다면 나중에 정말 먼 훗날 뮤지컬도 하고 싶고, 네, 정말 뭐,
음, 음. 시간이 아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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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어, 뮤지컬 나중에 잘하시겠다.
네, 막 라디오도 하고 싶고 성우도 하고 싶고. 어휴.
어이, 와, 냄새가 얼추 진짜.
그죠?
음. 오.
어. 와. 감사합니다.
으흠.
자, 고생하셨습니다.
짠! 예, 수고하셨습니다.
먹어볼까요?
음, 말이 안 돼요, 이 맛은.
음.
왜 달죠? 하나도 안 짜고.
처음에는 짭조름 짭조름 하다가 가면 갈수록 단맛이 나죠.
아, 네.
맞아. 이렇게 먹고 다음은 이제 얘도 한번 맛을 볼까요?
어, 세상에. 어, 말랑말랑해졌어.
음.
우와. 음! <laughs> 와. 말이 안 되는 맛이에요. 와.
바다 앞에서 먹는 전복의 맛을 음, 표현하자면
난 행운아다.
음,
그러니까 그냥 잡아서 먹는 것도 아니고 제가 일을 해서 뭔가 정말 좋은 아이들을 받은 거잖아요, 이 아이들이.
음,
그래서 약간 일도 할 수 있고 또 일을, 새로운 일을 배운 거고 너무너무 행운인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을 노래로 한 곡 표현해 볼 수 있을까요? 어떤 노래가 있을까요?
노래로요. <laughs> 저한테에서의 행운의 곡이라면 시든 꽃에 물을 주듯이라는 노래가 아닐까.
<laughs> 음, 행운의 곡. 야,
왜냐면 저라는 가수를 어, 방송에 내보내주고 무대에 올려주고 저의 인생을 약간 거의 뒤흔든 <laughs> 저의 은인 같은 노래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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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그 음악을 한번 지금 들려봐 주실 수 있을까요?
바람다. 네. 어디선가 마이크가 나왔습니다.
와, 저 진짜 처음 봤어요.
<laughs>
와, 이거, 아, 역시 다르네요.
네, 시든 꽃에 물을 주듯 들려드릴게요.
시든 꽃에 물을 주듯.
아무 말도 아무것도 여전히 난 여기 없고 널 원하고 널 원해도 난 외롭고 꽃이 피고 진 그 자리 끝을 몰랐었던 맘이 깨질 것만 같던 그때 우리 시든 꽃에 물을 주듯 싫은 표정조차 없니 결국엔 부서진 여기 우리 다 잊었니 말없이 다 잊었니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넌 잊었니 날 믿지 못하나 봐. Oh, 바보처럼 기다린 바보처럼 빈자리를 붙잡는 너 No, no. 차라리 다 끝냈다고 말해줘. 이기적인 그 침묵에 또 남아 너 바보처럼 미련한 내가 미워. 아무 말도 아무것도 여전히 넌 여기 없고 널 원하고 널 원해도 난 지쳐가. 감사합니다. <laughs>
아,
<laughs>
와, 저 태어나서 이런 느낌이 처음이에요.
아, 진짜요? 어.
와, 와, 장난 아니네요.
<laughs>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아, 아, 아무튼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이렇게 분위기 좋은 곳에서 노래를 한다면 그거야말로 저한테는 또 영광이라.
아, 아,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아, 예. 아, 영광입니다, 진짜.
<laughs> 아, 제 영광입니다.
아. 근데 이천십육 년이었나요? 슈스케 슈퍼스타 K가?
네.
이천십육 년이었고 지금 이제 이십일 년인데 시간이 꽤 길었어요. 그러면 그 안에서는 어떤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 계셨던 거예요?
음, 제가 슈스케를 하면서 동시에 대학 준비도 했었어요. 그때가 제가 고삼이었어가지고 입학을 하면서 좀 다짐을 한 게 있었는데, 음, 사 년 동안, 사 년 중에 이 년, 일 학년, 이 학년은 뭐 오디션이나 이런 관련돼 있는 것들은 열심히 하되 그 이 년 동안 뭐가 안 될 시에는 그냥 이제 길을 돌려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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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 년 동안만 해보겠다.
네,
음,
이 년째 되는 해였는데 너무 불안한 거예요. 아무것도 안 돼 있으니까.
음,
미팅을 해도 무너지고, 미팅을 해도 엎어지고. 나는 진짜 안 되는 애인가 보다.
음, 그쵸.
포기해야겠다.
그쵸. 이제 시간이 없으니.
네.
뭐 도움 주셨던 어떤 분들이 있으신가요? 뭐 도움을 많이 주신 어떤 그런
제가 와, 이거는 정말 제 인생의 은인이세요.
인생의 은인?
네. 그 놀면 뭐하니에 나오셨던 그 김연아 교수님이라고 엄청, 네, 엄청 유명하신 분이세요.
음, 음, 아, 성함이.
그래서 제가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교수님 저 이제 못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때, 아, 뭔 소리야 라고 하셨던 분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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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잠깐 기다려봐. 너한테 좋은 기회는 분명히 와.
와, 어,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네.
어.
아, 뭐, 야, 좋은 기회는 분명히 와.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래서 그분 덕분에 지금의 회사를 알게 됐습니다.
아, 그렇게 연결이 그렇게, 그렇게 돼서.
네, 교수님 덕분에 제가 데뷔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와. 그러면 반대로 실제 이제 가수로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진짜 내가 해보니까 이거는 진짜 힘들다. 그리고 또 반대로 이때는 또 진짜 재밌었어.
음. 일단은 컨디션?
음,
왜냐면 이제 일주일 내내 다 노래해야 되는 자리가 있는 일정이 있으면 저는 그 날마다 뵙는 관객분들이 처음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컨디션이 좋아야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좋아야만 하는 거죠.
항상 어떤 일정 컨디션 이상을 계속, 그죠?
네.
갖고 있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데뷔하고 나서 저는 감기도 안 걸렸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만큼 이제 뭔가 이제 목의 피로도는 느낄 수 있어도 감기만큼은 걸리지 말자.
아, 음,
데뷔해서 데뷔 이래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첫 행사 갔을 때, 그리고 첫 콘서트 했을 때.
아, 음,
첫 행사를 갔는데 저 그때 무서웠어요.
와,
아니, 나 지금 첫 행사인데 나라는 가수를 누가 알기는 할까? 이런 생각했는데 너무 그 생각에 하나도 안 들 정도로 어, HYNN을 소개합니다 하고 이제 멘트를 딱 해주시고 제가 올라가는데 정말 함성이 깜짝 놀랄 정도로 엄청나게 함, 함성을 질러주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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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때, 그때 약간 좀 이상한 감정이었어요.
음. 아, 그렇겠다.
왜, 왜 이분들은 나를 향해 소리를 질러주시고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어떻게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지?
그게 노래가 그때 역주행해서 그랬던 거죠.
맞아요.
그쵸. 그래서 이미 다 노래는 다 알고 있는 거죠.
네.
아, 그럼 지금 유튜브 콘텐츠 활동하시는 거 보면 어쨌든 노래의 연장선상에 계시잖아요.
네.
그런 노래 말고도 내가 요런 거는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그런 콘텐츠가 있어요?
제가 <laughs> 최근에 어, 실장님, 저희 회사 실장님께서 혜원아 너도 일상을 브이로그를 담는 게 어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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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셔가지고 그래서 막 곰곰이 생각하다가 저희 <laughs> 제가 막내 동생한테 너 머리를 좀 많이 길러보라고 누나가 이발을 해주겠다.
오. 어, 왜요? 아, 나는 우리 오늘 계속 아침부터 같이 있으면서 되게 사람 좋은 줄 알았는데, 어, 나 진짜 좋으신 분인 줄 알았어.
아니 이게 생각해보니까 동생이 머리가 빨리 자라더라고요. 미용실을 너무 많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바에는 누나가 한번 해보겠다.
아, 그러면 앞으로 내가 가수로서의 목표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도 있나요?
저는 일단 저라는 가수보다 노래를 더 많이 알고 계세요.
음,
근데 사실 거기에 대해서 속상한 마음보다도 너무너무 감사하거든요. 박혜원은 몰라도 아, 시든 꽃에 물을 주듯이라는 노래는 아시네?
음, 그쵸.
저의 음악이 더 많이 사랑받았으면 좋겠고 제가 하는 음악이 많이 예쁨 받았으면 좋겠고 그냥 언제나 믿고 듣는 가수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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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습니다.
아, 아닙니다.
어휴, good morning, good morning.
잘 주무셨어요?
잘 주, 잘 주무셨어요?
네, 아, 잘 잤습니다.
아이고, good morning 짠.
굿모닝, 감사합니다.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항상 밤에는 풍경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일어나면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풍경들이 나올 때도 많아요.
맞아요. 일어났는데 풍경이 너무 예뻐서 약간 선물 받는 느낌이었어요.
음, 음, 풍경 선물.
네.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우와!
짜잔!
이 사진 어디서 나셨어요? <laughs>
지금, 음, 어, 이거 누구지?
아, 민망해라.
제가, 제가 좋아하는 외국 가수 같아요. 사진을 한번, 여기 안에 우리 추억이 들어있어요. 와, 우리 처음 봤을 때.
와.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먼 길 오셨. 네.
멋쟁이세요.
괜찮, 지금 느낌 괜찮나요?
완전, 완전. 이게 어제 첫 시작이잖아요.
와, 진짜 오자마자의 이때는 좀 설레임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이거 봐봐. 약간, 약간, 약간 무슨 캐릭터 같은데.
어휴, 어휴, 안 된다. 와, 대박.
해라.
어, 너무 재밌는데요, 이거?
완성!
와우.
아유, 이 사장님 딸 같아.
아, 아, 어, 그런 느낌 나는데요?
<laughs> 어, 어, 장난치는.
와, 와, 이런 것도 찍어주셨구나.
하나, 둘, 셋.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잘 간직하시라고 선물로 하나 남겨드릴게요.
와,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감사해요. 너무 예쁜 추억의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네.
저는 뭐 전혀 관, 전혀. <laughs>
아,
휴지 드릴까요?
네?
휴지 드려?
아니요, 그래서.
어. 아, 사실 생각도 못했어요. 이런 느낌일 거라고는. 왜냐면은 저는 이제 혼자 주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람과는 좀 어느 정도 격리된 공간에서 저만의 어떤 시간들, 저만의 생각들이 생기게 되는데, 새로운 분을 만나서 또 새로운 얘기들, 같이, 같이 공감 가는 얘기들도 크리에이터로서 있지만 또 전혀 색다른 얘기들 듣는 경우도 많았었거든요. 또 그것보다 그냥 되게 반가웠어요. 뭔가 친구들 오는 것 같고 때로는 뭐 동생 오는 것 같기도 했고, 제 여기 안에는 그런 것들 다 남아 있을 것 같아요. 시원섭섭해요. 시원섭섭.
저 안에 있는 사실 이미지는 딱 하나가 항상 남는 게 있어요. 모든 함께한 시간들이 끝나고 그가 혹은 그녀가 돌아가는 그 뒷모습이거든요. 저한테는 사실 그게 뇌리에 가장 깊게 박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로 처음에 오실 때, 저 멀리서 오실 때 그 작은 모습, 점점 오시는 그 모습. 그러니까 감정으로 표현하면 두 가지잖아요. 첫 번째는 설레임일 테고, 가실 때는 아쉬움일 테고, 그 두 가지가 가장 강력한 감정이 저한테 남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 개인적으로도 많이 느낀 게 어떤 이런 어떤 특별한 이벤트보다 개인적으로도 좀 이런 자리를 많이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분명히 생존하기 위한 요소들이 있을 테니까 그런 것도 함께 하지만은 결국 가져가시는 거는 힐링 많이 가져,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첫 촬영이었던 코미꼬님, 저한테도 첫 촬영이다 보니까 스스로 좀 어색한 부분도 있었어요. 근데 워낙에 스마트하시고 잘 또 맞춰주시고 이러다 보니까 저 역시도 첫 촬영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편해졌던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첫 촬영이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기억이 제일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진짜 놀아요. 진짜 뭐 have to do, must가 없어요. 그냥 정말 하시고 싶은 대로, 즐기고 싶은 대로, 말씀하시고 싶으신 대로 하시면 된다는 점. 그리고 아무래도 제주에 평소에는 잘 찾기 힘든, 만나기 힘든 숨겨진 제주의 모습들을 보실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 아무래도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숨겨졌던 그 속에 있는 얼굴들을 볼 수밖에 없거든요. 돌아다니다가 우연히 만나는 이름도 없는, 심지어 주소도 애매한 몇 개인가 이제 저도 알고 있는 게 있는데, 이 귀한 손님들이 오면은 그런 저만의 공간, 숨겨졌던 제주의 모습들을 같이 공유하고 싶어요. 저도 사실 일을 하거나 저도 이제 촬영을 해보면은 지금 반대쪽에 지금 계신 분들의 위치에 있었어요. 거기 서 있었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제가 이제 이 자리에 카메라 반대편에 앉아 있게 됐고, 사실 이런 되게 흔하지 않은 기회, 저뿐만이 아니라 그걸 지켜보시는 분들도 어, 여태까지 제가 보여드리지 못했던 색다른 모습들 아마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여기서 촬영은 종료가 되지만 추후 기회가 된다면 또 다른 분들과 또 다른 환경에서 또 새로운 이야기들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끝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I'm a simple man. I work from nine to five. I just need a tender love to keep me satisfied. Let me in your kitchen and I'll turn off the light. Girl, you know I'm coming home tonight.